서울시가 급등하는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해서 한강벨트를 비롯한 서울 전역에 31만 가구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서울시는 신속통합기획 시즌2를 발표하며 정비사업 기간을 약 19년에서 12년으로 획기적으로 단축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서울시는 개발 절차 간소화를 통해 2031년까지 31만 가구를 착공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으며 특히 강남 3구를 포함한 한강벨트에 19만 8천 가구를 집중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해법은 원하는 지역에 충분한 물량을 공급하는 것이라며 불필요한 규제를 없애고 규제는 간소화해서 민간이 주택을 빠르게 공급하도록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방안의 핵심은 민간 재개발과 재건축의 사업 속도를 높이고 도심 주거지 공급 기반을 전폭적으로 확대하는 데 있습니다. 정비사업 기간을 12년으로 6년 6개월 단축함으로써 2031년까지 착공 물량을 당초 13만 7천 가구에서 31만 가구로 대폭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절차를 통폐합하기 위해 환경영향평가 초안 검토 회의를 폐지하며 추정분담금 중복 검증 절차를 세 차례로 단축하는 등 인허가 과정을 단축시킬 예정입니다. 서울시의 규제 혁신에 전문가들은 실질적으로 사업 속도를 높일 내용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사업성이 좋은 한강벨트 지역을 중심으로 정비사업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